어, 맛있는 살구다.
응.
어, 맛있는 살구.
어? 아, 맞아.
음, 맛있다.
맛있어?
엄마, 이거 먹고 있었어.
맞아. 잘했어. 지안이가 신기하네.
빨간색
음, 냠냠냠 해봐.
지안이도 옥수수 맛.
음, 맛있게 먹어요.
나는 옥수수도 좋아하는데.
<laughs> 랄랄랄라.
옥수수도.
<laughs> 옥수수 좋아하지요?
옥수수, 어?
응, 옥수수네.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어, 맞아. 옥수수가 됐네.
알맹이, 옥수수, 알맹이.
응, 알맹이가 가득한 옥수수지.
어, 여기.
응, 쥐고 있네.
한 입에 지안이한테 까서 먹어야겠다.
냠냠냠냠 했어요. 응.
어, 어, 깠다.
음, 냠냠냠냠 했어요.
깠다. 깠어. 와, 좋아, 살구 너무
응, 맞아. 잘하네, 아민이.
지안 논다요.
어, 놀아주고 있어? 지안이한테?
아빠, 놀았어요.
아, 오이를 쥐고 있네.
지안이가 오이를 먹네. 오이를 먹고.
오, 어, 오빠!
엄마, 엄마, 지안이가 오이 먹고 있네.
응.
오이 먹고.
오이 먹고 있네?
지안이가.
응.
나는 바나나도 먹. 음, 어, 이거
바나나도 쥐어줬어?
두 개나 먹어봐요.
어, 두 개나 쥐고 있어?
음, 레몬은 조금 왜? 아, 맛있어.
응.
레몬 쉴 수도 있고 맛있어.
어, 조금 쉬지, 그지?
엄마, 지안이도 신 얼마나 신지 먹어봐.
맞아.
얼마나 신지.